8인분! 안녕하십니까, 정호근입니다. 저희 이제 신당에 신도가 되셨던 어른이 계시는데, 할머니예요, 할머니, 여자분인데 자그마하신 분이 아주 단아하고 깨끗하신 분이 앉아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연세가 되셨는데도 어떻게 신당을 다니시네. 네, 집안에 아드님이 계시는데 아드님이 사업이 많이 안 좋죠? 지금 막혔네. 그랬더니 아유 맞아요. 나무아미타불 관음세보살 관음세보살. 그래서 내가 할머니, 관음세보살이 아니라 관세음보살님이잖아요. 아유 그런가. 아유 저는요 이저껏 제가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문맹인데 젊어서도 항상 관음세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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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무슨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들이 이렇게 사업이 좀 이렇게 좀 막혀서 선생님한테 조언을 들으러 왔지만은 이달 입대껏 경을 하고 뭐 이런 거 자기는 없었대. 절에만 가도 아유 관음세보살님 관음세보살, 아유 나무아미타불 관음세보살 관음세보살. 제가 그 소리를 듣고 뭘 느꼈냐면, 이 종교라는 것은 그리고 신심이라는 것은 절대로 격식이 있는 게 아니구나. 정답이 없구나. 어? 아니 관세음보살님을 관음세보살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의 마음이 편하고 본인의 신심만 가득하고 지극정성이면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구나 하는 것을 그분을 통해서 제가 느꼈거든요. 여러분들은 뭐 분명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분명히 하시겠지만 관음세보살이라고 이렇게 연호를 하시더라도 마음속에 진심만 담겨 있고 아주 정성스러운 마음만 담겨 있다면 그 기도는 분명히 이루어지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아! 인생신당 구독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휴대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요. 아정당에서는 부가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받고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 있어요. 알뜰폰 통신사도 20곳 이상 비교 상담 가능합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설치 당일 최대 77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당연히 챙겨야 되겠죠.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무료 상담 가능하니 꼭 전화해 보세요.
그리고 아정당은 전화 한 통으로 생활의 모든 서비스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데요. 포장이사, 이사 청소도 무료 견적 가능하고 이사업계 최초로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 준다고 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자, 이렇게 날이 추워지는데 또 어떤 분이 저희 신당을 찾아주셨는지 모시겠습니다. 이야, 이거 웬 모델이 들어오시나 아니면 뭐 가수가 들어오시나?
아, 제 이름은 박희정이고요.
네.
90년생 35입니다.
아, 네.
네.
박희정 씨는 본래 그렇게 의상에 신경을 많이 쓰시나 봐.
네. 원래 좀 신경 쓰는 편이긴 해요.
아, 지금 입고 오신 의상도 부틱에서 다 마치신 건가요?
<laughs> 아니요?
그러면 어디서?
아, 그 알리바바에서
내가 좀 신기가 많이 떨어졌나 봐.
아, 너무 웃기다.
아무튼 제가 방울을 흔들어 보고 우리 박희정 씨가 또 어떤 문제를 갖고 오셨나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알리바바. 자, 머리가 백단이네. 촉도 굉장히 강하고 너는 천지사방이 아니라 조선 팔도에 있는 산이란 산을 다 돌아다녀야 되는 팔자여. 해서 무당이다.
맞는 것 같아요.
본인 신 받았죠?
네.
본인은 영검하다 소리 듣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돼갔다. 근데 본인의 조종이 누구라고 생각해? 그 가리가 안 됐으면 내림꾸대도 소용이 없는 거야. 본인은 아리따운 여인도 있고 내가 봤을 때 방울을 흔드니까 그리고 할머니가 계시네. 응? 아직까지는 애동이네. 몇 년 됐어?
딱 2년 반 됐다, 2년 반.
2년 반?
네네, 2년 반.
애동이지.
네, 맞아요.
초록 같은 애동이라고 그래요.
네네.
파릇파릇한 새싹 같은 애동이란 말이야.
네.
그래서 아직은 연약하고 아직은 비바람에 오픈되면은 많이 많이 힘들어야 될 텐데.
제가 신내림을 막 이렇게 구슬하진 않아가지고, 예, 예.
그러면은 일단은 내림을 안 했다면 내림을 해야 되는데 신부모가 마땅하지 않아. 본인을, 그러니까 신을 어떤 말 그대로 메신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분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아직까지 그런 분이 확연하게 내 눈앞에 보이지 않는데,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얼굴을 보니까 죽다 살았네. 사형 선고도 받았었어?
아, 네, 백혈병, 네.
저 봐라. 근데 본인 건강이 마음을 정하고 나서 나는 이 길을 가야 될 거야 하면서부터 그런 어떤 청천벽력 같고 어려웠던 병마가 점점 점점점 퇴색되고 물러가고 있다는 생각 안 해보세요?
정상 지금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 봐라.
음.
그게 왔다 갔다 위험한 순간까지도 갔을 텐데.
네, 네네.
그죠? 갸우뚱갸우뚱 의사들이 하지 않았었어요?
그쵸. 왜냐면 저는 치료를 끝까지 마치지 않았어요. 항암을. 중간에 멈췄어요, 제가.
본인은 언제부터 본인이 이런 예사롭지 않은 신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셨어요?
네. 아, 사실은 그 전에 한 10년 전에 신점이라는 것 자체는 너무 무서워서 제가 한 번도 본 적은 없었었는데 친한 아주머니가 이제 같이 가자고 했던 데가 철학관인 줄 알고 따라갔었던 데에서 저한테 똑같은 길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많이 무서워서 좀 무당집이나 이런 신점 보는 데를 아예 안 가게 됐었는데
어린 사람이 그런 소리 들으면 충격받지.
네, 너무 무서웠어요. 전 귀신이라는 걸 너무 무서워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진짜 백혈병 걸리는 그 한 해에 정말 가족이 너무 난리가 나더라고요. 정말 막 다 암이 <laughs> 저 말고도 언니가 걸려서 또 언니도 신내림 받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언니는 어디가 안 좋았었어요?
언니는 유방암이요. 네,
지금 많이 괜찮지 않아요?
언니는 그래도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네.
근데
네.
누가 편찮지?
지금은 저희 아빠.
많이 편찮다는데? 아버지가 이런 어떤 신가물에 집안에 소용돌이 치는 회오리 때문에 많이 많이 절망하고 힘들어 하셨는데 인정을 안 하신 결과야.
맞아요.
아버지는 인정 안 해. 어? 그리고 한숨만 나오고 혀가 퇴퇴퇴퇴 차지는 그런 어떤 말에 대한 업으로 인해서 많이 많이 몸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근데 이 집안은 신의 밭이에요.
음,
본인들이 아니라고 부정하기에는 윗대에 신을 모시고 우리와 나와 같은 일을 하셨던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저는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데 언니도 싫어하고 신내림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무당이라고 얘기하는 거를 꺼려하고.
아니지, 왜 그러는 거야? 왜 무당이 그렇게 손가락질 받아야 되고 사람들에게 내놓지 못할 직업이라고 왜 그러냐고 한번 물어보지.
네. 음.
본인도 그래요?
저는 안 그러는데 언니는 엄청 거부를 계속 지금도 해요.
그럼 사람들이 왜 우리 무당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그 직업은 천한 거야 라고 생각하나요?
네. 솔직히 저는 그냥 무당이란 존재는 제가 이렇게 신혼 오기 전에는 무서웠다밖에 없거든요. 안 좋게 본 적도 없었었는데 제가 이제 이런 무당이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그런 대우를 받더라고요. 되게 눈길도 되게 안 좋게 보고 그런 것 때문에 아, 이걸 내가 무당이라고 말하는 건 좀 그런가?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저도.
무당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직업 아니에요.
맞아요. 음,
무당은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면 제사장이셨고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었어요.
음,
왕.
네.
그만큼 인성도 대단하셨고 그다음 많이 배웠으며 많은 인간들을 아우를 수 있는 존재만이 할 수 있는 직업이었지만 이 세월이 흘러오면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떤 무당의 위상이 많이 내려갔지만 어쨌든 무당은 그렇게 크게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천하다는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되는 직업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거기에는 당당함이 필요해요. 담대함이 필요해요.
음,
세상의 어떤 세파에도 꿈쩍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그런 어떤 긍지에 찬 당당함, 단단함이 있어야 돼야 되는데 그런 분이 많이 결여되신 분이니까 흔들린다 하는 생각을 난 가져보거든요. 본인은 이 길을 분명히 가야 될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그런 마음의 준비는 단호하게 하고 계시나요? 응?
네.
근데 본인은 지금 내라고 하지만 내가 보기엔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내가 지금 제대로 맞는 어떤 결정하에 맞는 행동을 하고 있는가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나를 괴롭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예, 저는 좀 이게 아, 처음에는 진짜 소리로 들렸었거든요. 음.
어떤 소리가 자주 들렸어요?
너무 그냥 한 몇백 개가 얘기하는, 몇백 개의 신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진짜 작구나.
그러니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 쪼갈쪼갈 쪼갈쪼갈 쪼갈.
막 너무 많아서 한 사람씩 말해 이랬었어요. 그 정도로.
어떤 사람은 쫙 앉아있대.
예.
그래서 가라고 그래도 안 간대.
음, 음,
동자들이 막 수백 명씩 앉아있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와, 나한테.
네네, 네.
어쨌든 신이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더라도 본인이 당당하게 어떤 뜻을, 메시지를 나에게 보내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알아야 되는 거야.
음, 음,
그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나 세월이 흘러가면서 경력이 쌓이잖아. 쌓이면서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
음,
근데 그것은 훈련이야. 무당은 하늘이 내리는 어떤 말 그대로 운명이지만 신의 영검함은 노력으로 더 예리하고 선명하고 날카롭게 본인이 자꾸 연마를 해야만 된다는 것을 아시나요?
네, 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애동은 절대로 많이 알 수가 없어요.
음,
본인은 많이 알았나요? 모든 것을 다 통달했다고 생각하나요?
아직도 한참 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게 맞는 답이에요.
음,
근데 이제 한국에서의 낭설은 아유 어디 저 대추나무집에 저 애동이 났는데 그렇게 영검하대.
음,
무슨 뭐 하나부터 백까지 다 쪽집게로 찝어내고 작두도 타고 이런 거 믿으시면 안 돼요.
음,
아기가 날 때부터 말 잘하면 얼마나 징그럽고 무서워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거야말로 무섭지 않아요? 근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무당도 세월이 지나면서 제가 겪은 바예요.
음,
용량이 커지고 용량이 작아집니다.
음,
용량이 커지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모든 만신, 만명의 신명들께서 들어오셔서 거하시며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용량이 큰 만신, 용량이 작은 무당, 그런 신명들을 거하실 수 없는 용량으로 사시는 분들은 또 거기에 맞게 사시면 되는 건데, 이것 또한도 세월이 지나면서 결정되는 것이지 태어나자마자 애동으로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음, 맞아요. 음,
근데 박희정 씨, 박희정 씨 만나는 남자 있지?
네. 네.
어떻게 생각해? 본인은 결혼할 수가 없어. 동거할 수가 없어. 그럼으로 인해서 새 생명이 태어날 수가 없어. 이거 명심해. 너는 자꾸 마음속에 네 마음을 고추 세웠다가도 여러 가지 여건으로 인해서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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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머릿속에 혼란 또한도 가중되어 이도 저도 아닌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5, 6년을 맞이하게 될 거야. 네가 어떻게 맞이하는지는 너의 선택이겠지만 그 이후부터는 칼을 휘두르고 당당하게 앞장서 마구마구 나갈 수 있는 운이 돌아오므로 5, 6년 동안은 참고 인내하고 아주 예리하게 갈고 닦는 그런 사람으로 돼야 된다고 신명들께서는 말씀하세요. 지금 아직 손님을 보더라도 본인 마음속에는 헷갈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첫 뱉은 말이 희한하게 상대편의 가슴을 후려파거나 놀라게 만든다 하니까 절대로 어떤 강한 사람이 들어오거나 무당집이란 무당집은 다 돌아다니는 달고 다른 것들이 들어와도 절대로 주눅 들거나 힘들어하거나 그로 인해서 내 점사가 버벅대지 않도록 연습하고 훈련해야 되는 것도 명심해야 되겠다. 나 박희정은 5, 6년 후부터는 내가 왕이네, 내가 임자네, 내가 많은 사람들이 다 나를 추앙하고 나에게 줄을 서 들어오네 하는 운으로 돌변해요. 운빨이 아주 기똥차. 무당도 운이 좋아야 되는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 등에 업고 일을 하지만 무당도 운빨이 좋아야 나한테 와가지고 조아리고 물어봤던 사람들도 잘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더 내가 사람들에게 명명되어지는 거야. 아, 박희정이가 그렇게 잘 본대. 이름도 이쁘네. 근데 요즘에는 그 날개 옷 안 입고 다니냐? <laughs> 알리바바에서.
아, 너무 웃기다. 네.
이렇게 항상 제자로서 가져야 될 모든 본분을 꼭 지키시면서 세상 밖에서 크게 크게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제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김혜진이라고 하고요.
주변에 사람들도 널브러져 있는 것처럼 보이고 큰 차가 와서 들이받은 것 같아. 한 10대 때야.
신호등을 기다리면서 인도에 서 있었는데 차가 인도로 뛰어 들어왔고 저는 가로등하고 차 사이에 꼈거든요. 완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누가 저를 부르는 소리?
혼수 상태일 때.
네. 근데 약간 두 가지 소리가 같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현생에서 막 저를 부르는 소리와 근데 현생이 아닌 다른 데서 저를 부르는 소리랑.
사실은 그때 나는 가는 운명이에요.